하마형님 혹시 남자의 삶이 너무 고달프셨나요?
<laughs> 뭐라는 거야?
메모장 하마형님은 여장이 취미다.
아니 뭐라는 거야 진짜로.
자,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하마누나 캐릭터를 로블록스 유튜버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급 유튜버의 역대급 반응부터 손절당하기 직전 상황까지 있으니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피님, 소피님, 소피님.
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누구세요? 그 몰골 뭐예요, 하마형님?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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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니 왜
다가오지 마세요. 잠깐만요. 아 다가오지 마시라니까요?
아니 왜 왜 아니 왜 아니 왜
하마형님 혹시 남자의 삶이 너무 고달프셨나요?
<laughs> 뭐라는 거야?
아니, 아니 왜 사람이 성별이 바꿔서 잠깐만 다가오지 말아주실래요?
아니 왜 아니 왜.
아, 어, 저희 거리두기 하죠. 일 미터 거리두기 몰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 미터 이게 일 미터지.
아니요 아니요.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이 미터.
예예예.
아이 소피님 어때요? 어때 어때?
할 말을 잃었어요.
뭘 할 말을 잃어?
혹시 남자의 삶이 그렇게 고달프셨나요? 왜 성별을 바꿀 생각을 하시지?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아이 벌칙이에요 벌칙.
아, 충격적이다. 어, 다가오지 마세요. 어, 잠깐만요.
아니 아니 왜 도망가?
다가오지 마세요. 저 진짜 납치범으로 신고할 거예요. 잠시만요.
아니 오케이 멀리 떨어져.
<laughs> 다가오지 마. 그래.
오케이 아니 그 정도면 돼. 아니 내가 어때서?
본인의 몰골을 보고도 지금 <laughs> 그런 소리가 나옵니까?
아니 뭐 벌칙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하마누나 채널은 언제 나오죠?
아니 뭘, 뭘 하마누나 채널이야.
하마누나 채널 빨리 빨리 열어주세요.
아이 하마누나 채널 열면 누가 구독해?
일단 나는 아니.
<laughs> 아니 수요가 없는데 만들면 뭐하냐고.
과연 수요가 없을까?
아니 왜 그게 왜 수요가 있냐니까?
봐봐, 이 예쁘장한 몰골 봐봐.
아니 몰골이 왜 그러냐며.
예, 아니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아이 그 영상 보면 압니다.
아, 오케이. 영상 한번 보고 할 말을 잃는다.
<laughs>
생각보다 소피님이 많이 당황하시더라고요. 근데 당황 안 할 사람이 없긴 해. 이번에는 스나이퍼 장인 후드님께 제 캐릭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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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님
뭐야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문 열어줘.
아니, 뭐야, 모르는 사람 맞잖아.
아 후드님!
오케이 오케이. 누구세요?
아 저 모르겠어요?
진짜 누구세요?
진짜 모르겠어요 후드님?
일단 이름을 봤을 때 어 하마 누나라고 해야 되나요? 뭐야 이거? 아니 왜 역키가 됐었어 이분?
아니 저 하마형이에요 하마형.
아니 이렇게 막 개인 취향을 이렇게 막 담으시면은 좀 곤란한데요.
뭐 하는 거야 후드님? 이거 벌칙이에요 벌칙.
Stop stop stop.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니 후드님 후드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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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이건 좀 격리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격리까지 할, 이게 격리까지 할 거예요 이게?
아니 위험하다고요.
아니 뭐 내가 뭐 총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폭탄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닌데. 아니 니마.
일단 저한테 다가오는 것 자체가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후드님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건 나의 취향이 하나도 없고 제 전 영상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아마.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됐는지 이제 아실 거예요.
그렇게는 캐릭터가 이렇게 이쁘장하게 꾸미실 리가 없는데요.
아니 이거 이쁘다고? 후드님 그런 취향이에요?
어, 아유 하마 누나님 저 속이 너무 울렁거려.
아니 후드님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니, 아니, 아니 후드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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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는 삽니다. 안 보는 삽니다.
아니 아니
아니, 하마 누나 저희 다시 보지 말죠 이제. 아.
어우, 후드님은 제 캐릭터를 보고 속이 안 좋아지신 것 같네요. 이번에는 유이님께 제 캐릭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좋아요를 안 눌렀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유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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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누구게요?
에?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아니 이 사람들 왜 다 도망가는 거야? 미치겠네 진짜. 님들아. 아니 아니 뭘 그런 취향이야.
하마형님 그런 취향이에요?
아니 딱 보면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그런 취향이면 미리 말씀을 하시지.
뭐라는 거야 진짜로 니마. 아니 이거 벌칙이에요 벌칙. 오해하겠네 사람들.
아, 또 벌칙인 척 본인 취향을 이렇게 슬쩍 공개하시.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저한테 한 이 미터만 떨어져 주시면 안 돼요? 부담스러운데?
아니 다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데 이거 벌칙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 메모장. 하마형님은 여장이 취미다.
아니 뭐라는 거야 진짜로.
고맙습니다. 아, 앞으로 참고할게요. 음.
아니 참고하지 마. 이딴 걸 왜 참고하는 거야 니마.
세상 사람들! 이제 하마형은 하마 누나라는 소문이!
아니라고.
아, 진짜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삼십만 유튜버 마주님께 제 캐릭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주님 마주님 마주님.
아, 하마님 오랜만.
<laughs> 아니
뭐야 저거? 야 잠깐만, 저거 뭐야? 뭐야 저 공포 게임이야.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뭐야 이게? 아, 나, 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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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다가오지마.
내 말 좀 들어봐.
아 잠깐 거기 계세요. 네 거기요. 어, 문 열지마. 잠깐만, 이거 안 되겠어. 방목을 들어야겠어.
아니 강목 뭐야? 마주님 아니 나 하마형이에요. 문 좀 열어줘. 아니 아니 총을 들어. <laughs>
뭔 일 있던 거예요 그동안?
아니 뭐 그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렇게 되긴 했는데, 아니 잠깐만 마주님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강목 내려놓으시고 잠깐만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마주님 저 어때요? 저 어떠십니까?
사실대로 말하면은 방송 불가예요.
<laughs> 아니 마주님 이거 그냥 벌칙이에요 벌칙.
아 그쵸? 아니, 점점 다가오지 마시고요. 저한테 요구하는 게 뭐예요? 일단 탈출로 좀 열어놓고
현금 삼십억을 준비해라. <laughs> 안돼!
나 도망가야겠어.